예, 제가 사실은 이 KPGA 입문했을 때 93년도에 입문했을 때 제가 가졌던 꿈이 하나 있었습니다. 그거는 한국 프로 상금 랭킹 1위 되는 게 꿈이었습니다. 그 당시에. 근데 그 꿈이 언제 이루어지냐면 96년도에 이루어집니다. 96년도에 이루어져서 저는 어디를 가냐면은 97년도에 키와일랜드라는 월드컵 골프를 참여하게 되죠. 근데 저희 나라의 그 당시 상황이 qualifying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자메이카라는 데까지 가가지고 qualifying을 하는데 엄청 멀더라고요. 그냥 먼 게 아니고 엄청 멀었어요. 우리 막 건 24시간 비행기 타고 가가지고 박노 선수와 둘이서 그냥 말도 안 되는 데 가가지고 둘 다 영어 안 되는데 내가 가서 해야 되고 막 정말 힘들게 해서 2등으로 통과했습니다. 2등으로. 그래서 저는 아메리카라는 거를 보게 된 거고요. 1차 그런 목표가 이제 이루어져서 제가 월드컵 이 키와일랜드에서 꿈을 다시 꾼 것은, 아, 이제는 PGA 투어로 와야 되겠다라고 당시에 제가 5년 계획안을 내놓고 준비해서 결국 2000년도에 입문을 하게 되는 거죠. 저는 이제까지 단 한 번도 한국에 대한 자긍심이나 자부심을 가지고 긍지를 가지고 책임감으로 지금까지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2000년도에 가자마자 제일 먼저 한 게 태극기를 당부했습니다. 한국을 알릴 수 있는 방법, 한국 선수라는 점, 이런 것들을 되게 저는 좀 강조하고 싶었던 부분의 하나였고요. 그래서 백에다 이제 달기 시작했는데 부담은 굉장히 됐지만 저에게는 저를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큰 힘이 된 거죠. 챔피언스 투어를 계속 하는 이유는 한국 사람의 긍지라고 저는 봅니다. 한국을 대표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제가 또 챔피언스 투어에 가서도 제가 해야 될 본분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. 그거를 생각을 한다면은 제가 소홀히 할 수 없기 때문에 포기하고 싶고 한다 하더라도 항상 이렇게 마음을 대잡고 해가는 거에 굉장히 제가 힘이 많이 되죠. 제 와이프가 한번 해봐 라고 이렇게 말을 했을 때 더 큰 힘이 생기는 거죠.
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다 복합적으로 이루어지면서 챔피언스 투어에 그냥 흐지부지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된 거는 딱 두 게임 해보고 제가 느낀 겁니다. 저는 탱자탱자 가서 말은 그래요. 와인도 마시고 공 하나 갖다 놓으면 3시간씩 공 치고 대충 하라 하고 그런 줄 알고 갔더니 안 그래요. 탐 카이트 그 어른은 하루 종일 연습하고 있어요. 능력도 안 되는데 계속해. 어찌됐든 많은 선수들이 그렇게 열심히 하는 걸 보고 일단 첫 번째 깜짝 놀랐어요. 두 번째 같이 라운드 하는데, 아니, 시합을 하는데 저보다 30야씩 더 때려요. 제가 270 가면 거긴 300야드 가요. 내가 300 치면 그들은 340 가요. 이게 대충 해서 되는 게 아니다 라고 두 게임을 하고 제가 그때부터 다시 재정비를 했습니다. 사실은. 그래서 챔피언스 투어라고 탱자탱자 와가지고 그냥 놀고 먹듯이 하는 거 아니다. 여기서 이기려면 진짜 준비를 잘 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작년 9월 정도에 저는 다시 재정비합니다. 이제 PGA 투어를 뛰면서도 계속 재정비하고 재정비하고 해서 지금 이제 현재 이르렀는데 이런 것들은 앞으로 계속 진행될 것 같아요. 그 이유는 only one Korean입니다. 그러니까 동양인이 딱 지금 하나 있는데 총차지 아이디가 가끔 Monday qualifying 통과하면 있고 또 어떤 주는 없고 그래요. 그렇지만 매주 가보면 동양인은 저 혼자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. 그렇지만 다 이제 오래된 친구들이고 하니까 잘 해주죠. 이런 것들을 굉장히 저는 자부심을 갖고 합니다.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긍지를 많이 느끼고 한국 사람이라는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하고 있기 때문에 힘이 굉장히 많이 되고 있습니다.